성철스님의 생애와 철학. 학창시절과 초기생애. 성철 스님은 한국 불교의 거장으로 1912년 대한민국 경상남도 산청군 단성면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이영주로 그의 어린 시절은 일제강점기의 혼란 속에서 보냈습니다. 어려서부터 총명하고 호기심이 많았던 그는 전통적인 유교 교육을 받았으며 한문과 고전을 탐독하면서 인생의 의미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성철 스님의 어린 시절은 가난했지만 그는 학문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는 조선의 혼란한 사회 상황과 불평등 그리고 인생의 고통에 대해 많은 의문을 품었고 이것이 훗날 그가 출가하게 된 중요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성철 스님의 출가하게 된 계기. 성철 스님이 출가하게 된 계기는 그가 인생의 본질에 대한 근원적인 물음을 품고 있던 시기와 맞물려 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죽음, 삶의 의미, 인간의 고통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당시 조선 사회의 혼란과 일본 제국주의의 억압 속에서 그는 인생의 무상함을 절실히 느꼈고 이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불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1936년 성철 스님은 25세의 나이로 해인사에 입산하여 조계종의 고승인 고암 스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출가는 단순한 종교적 결단이 아니라 인생의 본질을 탐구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성철 스님은 출가 후 엄격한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자 했으며 그의 삶은 철저한 수행과 고행으로 일관되었습니다. 성철 스님의 인생철학. 성철 스님의 인생철학은 철저한 불교 수행과 진리 탐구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참선을 통해 깨달음을 얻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았으며 이를 위해 엄격한 자기 수련과 고행을 실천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불교의 근본 원리를 중시하며 특히 공과 무아의 사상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법문은 곧 인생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말보다는 행동을 통해 진리를 실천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성철 스님은 물질적 풍요와 사회적 지위를 초월한 깨달음의 중요성을 설파하며 진정한 행복은 내적인 평화와 깨달음에서 비롯된다고 믿었습니다. 성철 스님은 항상 자기 수행과 자기 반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고치지 않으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그의 철학은 현실 세계에서의 집착을 버리고 모든 존재가 본래 하나라는 진리를 깨닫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성철 스님의 명언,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나의 일이 아니다. 마음을 비우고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져라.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려있다. 진정한 깨달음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집착이 없는 곳에 진리가 있다. 자기 자신을 바로 보면 세상을 바로 볼 수 있다. 고통도 즐거움도 모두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다. 하루하루가 새로워야 한다. 모든 것이 무상하다. 깨달음은 순간적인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자기 성찰에서 나온다.
성철 스님의 업적. 조계종 종정. 성철 스님은 1981년부터 1993년까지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정을 역임하며 한국 불교계 중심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지도 아래 조계종은 불교의 본질을 중시하며 수행 중심의 불교로 나아갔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 공휴일 지정운동. 성철 스님은 불교계의 염원을 담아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 불교의 위상을 높이고 불교 문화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참선 수행의 대중화. 성철 스님은 참선 수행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많은 제자들에게 이를 전파했습니다. 그의 가르침을 받은 많은 이들이 참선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간화선의 부흥. 성철 스님은 조선시대 이후 침체되었던 간화선을 부흥시키며 불교의 수행 전통을 되살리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는 깨달음을 위한 간화선 수행을 지속적으로 권장하며 이 전통을 현대 한국 불교에 다시금 정착시켰습니다. 철저한 청빈생활. 성철 스님은 평생을 청빈하게 살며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불교 수행의 본보기로 여겨지며 제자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성철 스님에 대한 헌사. 성철 스님은 한국 불교의 큰 산이었다. 그의 가르침은 우리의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다. 성철 스님의 삶은 수행의 길을 보여주는 본보기였다. 그는 참된 깨달음을 추구한 진정한 스승이었다. 성철 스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안겨주었다. 그의 삶은 고행과 청빈으로 가득 찼다. 성철 스님은 불교의 본질을 몸소 실천하신 분이었다. 그의 가르침은 세대를 넘어 불교의 진리를 전한다. 성철 스님의 인내와 지혜는 우리의 길을 밝혀준다. 그의 말씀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이다. 성철 스님의 해인사에서의 다비식. 성철 스님은 1993년 11월 4일에 입적하셨고 해인사에서 다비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다비식은 불교에서 고승이 입적한 후 시신을 화장하는 의식을 말합니다. 성철 스님의 다비식은 한국 불교사에서 매우 중요한 행사로 기억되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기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다비식 당시 성철 스님의 제자들과 불교계 인사들은 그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그의 업적을 기렸습니다. 성철 스님의 다비식은 매우 엄숙하게 진행되었으며 그의 유골은 해인사에 안치되었습니다. 이 다비식은 한국 불교의 기본 전통을 따르며 그의 가르침이 후세에도 이어질 것을 다짐하는 자리였습니다. 성철 스님의 대표적인 일화 40일간의 단식.
성철 스님은 출가 후 깨달음을 얻기 위해 40일간의 단식 수행을 했습니다. 그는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극한의 수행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정신적 깨달음을 추구했습니다. 해인사의 청빈한 생활. 성철 스님은 해인사에서 극히 검소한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항상 낡은 옷을 입고 최소한의 음식만을 먹으며 세속적인 것에 전혀 집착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러한 생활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에 대한 깊은 존경. 성철 스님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으며 이날에는 항상 깊은 참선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이를 대중들에게 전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침묵의 수행. 성철 스님은 입적하기 전까지 10년 이상 침묵 수행을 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말을 하지 않고 오직 참선에만 집중하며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남긴 마지막 말. 성철 스님은 입적하기 전 제자들에게 모든 것이 무상하다. 그러나 마음은 항상 새로워야 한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그의 철학과 신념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타인의 고통에 대한 깊은 공감. 성철 스님은 항상 타인의 고통을 자신의 것처럼 여기며 이를 경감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고통받는 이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며 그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깨달음의 순간. 성철 스님은 출가 후 수년간의 수행 끝에 한겨울의 추운 밤에 참선 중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마치 찬바람 속에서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표현하며 진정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음을 자각했습니다. 성철 스님과 민주화 운동. 5.18 민주화 운동은 1980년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대한민국 광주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으로 당시 전두환 군사정권의 폭력적인 진압으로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의 민주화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당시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성철 스님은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당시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정으로서 한국 불교계 중심에 있었습니다. 성철 스님은 평생 동안 정치적 발언을 자제하며 불교의 본질적인 가르침과 수행에 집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주요 인물과 관계. 고암 스님. 고암 스님은 성철 스님의 스승으로 그를 출가시킨 인물입니다. 두 사람은 스승과 제자로서 깊은 신뢰와 존경의 관계를 유지했으며 성철 스님은 항상 고암 스님의 가르침을 따랐습니다. 효봉 스님. 효봉 스님은 성철 스님과 함께 조계종의 근대화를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두 사람은 함께 불교의 전통을 되살리고 수행 중심의 불교를 부흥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법정 스님.
법정 스님은 성철 스님의 제자 중 한 명으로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검소한 생활과 수행을 실천했습니다. 두 사람은 스승과 제자로서의 관계를 넘어 깊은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고우 스님. 고우 스님은 성철 스님의 또 다른 제자로 성철 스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간화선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성철 스님의 철학을 현대 불교에 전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운문 스님. 운문 스님은 성철 스님과 함께 불교의 근대화를 이끌었던 인물 중 하나로 두 사람은 한국 불교의 발전을 위해 협력했습니다. 성철 스님은 운문 스님과 함께 한국 불교의 미래를 고민하며 많은 지혜를 나누었습니다. 그가 꿈꾸는 미래와 남기고자 하는 이야기. 성철 스님은 항상 깨달음과 평화를 꿈꾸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찾기를 바라며 이를 위해 끊임없이 수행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의 꿈은 세상 모든 존재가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얻고 모든 생명이 평등하게 존중받는 사회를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성철 스님이 남기고자 한 이야기는 무상과 무아의 진리입니다. 그는 모든 것이 변화하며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집착을 버릴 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후세에 남기며 깨달음을 통해 진정한 자유를 추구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성철 스님의 생애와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가르침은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의 삶과 업적은 한국 불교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그는 참선과 깨달음의 상징으로서 기억되고 있습니다.